여보세요? 전화 끊지 마세요. 저 지금 감정 조절 안 되는 상태니까. 왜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전화번호 바꿔요? 아니, 나 어제부터 미쳐버린 줄 알았어요. 나 어떻게 돼버릴까 봐. 나 좋다면서요. 사귀자면서요. 나도 그쪽 괜찮은 사람인 것 같아서 만나보자고 한 건데 어떻게 사람이 한 달 만에 바뀌어요? 어? 말도 없이 이사가고 전화번호 바꾸고. 아니, 이러면 내가 꼭 스토커 같잖아요. <laughs> 말 못할 사정이 있으면 얘기를 하세요. 제발 정신병자처럼 굴지 마시고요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끄, 끄는 줄 알았잖아. 제발! 제발 대답 좀 똑바로 하면서 받으세요. 진짜 정신병자 같아. 나 지금 회사 앞이니까 끝나면 얼굴 봐요. 만나서 얼굴도 보고 데이트도 하고 술도 한잔해요. 그리고 우리 키스해요. <laughs> 아니, 우리 만나고 나서 한 번도 안 했잖아. <laughs> 아, 재밌겠다. 우리 수연 씨 당황하는 모습. 아, 어쩌지? 아, 나 빨리 보고 싶은데. 나 거기 회의실 들어가도 되죠? 거기 지금 이 시간에 안 쓰는 것 같던데. 우리 거기서 봐요. 빨리 와요.